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오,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야채인걸? 앙, 빨간 무, 순무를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보면 콜라비, 비트로도 보이네요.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빨간 무, 순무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색깔 색종이 한 장과 잎을 표현해줄 초록색 색종이 사분의 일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풀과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순무 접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색종이를 뒤집어서 X자 표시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자, 끝부분을, 끝부분에 이 역기역자 보이시죠? 여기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정사각형이라서 이렇게 양쪽 끝부분을 맞추지 않아도 이렇게 잘 접혀요. 자, 펼쳐서 이번에 반대편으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자, 뒤집어 볼까요? 휘. 이렇게 반으로 한 번만 접어주세요. 자, 이제 가운데 부분을 한번 톡 눌러볼까요? <laughs> 여기 쏙 들어가는 부분 보이죠? 그대로, 그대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었나요? 앞뒤로 삼각형. 한쪽 면만 잡고 왼쪽으로 한번 갔다가 돌아올게요. 가운데 부분 쓱쓱 싹싹 이렇게 쓱싹 쓱싹 눌러주시고 날개 하나를 오른쪽으로. 자, 그러면 가운데 표시선이 생겼어요. 자, 이 상태 그대로 이제 순무의 잎부분을 표, 잎부분을 표현해 줄게요. 자, 이렇게 끝부분을 뾰족하게 하고 가운데보다 조금 옆으로 한번 와볼게요.
이 끝부분은 중요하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자, 뒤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그리고 오른쪽 편 얘도 조금 조금 세워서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옆쪽으로 와주세요. 자, 이런 모양으로 뒤집어 보니까 이렇게 위에 뾰족하게 튀어나왔죠. 얘가 바로 초록 색깔 부분이 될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접고 초록색 종이를 꺼내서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그런 다음 얘를 다시 펼쳐서 이 부분을 초록색으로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풀을 먼저 꺼내서 여기 뾰족한 부분 위쪽에 풀을 발라주시고 끝부분까지, 그리고 이 면 여기 부분만 보이는 부분이죠. 그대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자, 이 오른쪽 부분은 이 부분은 잘라줄 거예요. 나머지 부분도 그냥 다 붙여줄게요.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얘들까지 붙여주고 가위를 사용해서 한번 뒤집어 보세요. 뿅! 이 하얀색 부분은 잘라주세요. 이렇게 얘를 이렇게 접으면 짠! 초록 색깔로 나오겠죠? 자, 마지막 하나, 이쪽에 아래쪽 부분, 여기 이 정도 부분이 초록 색깔 보이는 부분이에요. 네, 이렇게 많이 발라서 얘를 초록 색깔 종이를 그대로 붙여줍니다. 뒤쪽에 하얀 색깔 부분들은 다 잘라주시면 돼요. 이 안쪽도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그대로 풀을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양쪽에 붙였어요. 얘도 뒤집어서 이 부분은 잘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접혀 있는 대로 한 번 더 접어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짠! 이렇게 접혀졌어요. 자, 이제 조금 다듬어 주시고 풀을 사용해서 이 부분을 붙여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고정되도록 붙여주고 이 뒤쪽도 완전히 붙여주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여기서 이 끝부분, 끝부분을 살짝 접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이 뒤쪽 그냥 한 요 정도 조금만 접어서, 자, 왼쪽도 조금만 접어서 여기와 대각선 일직선 되도록 그냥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풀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붙어요. 뿅. 자, 어떤 모양이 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오, 정말 먹음직스러운 빨간 무가 완성되었네요. 자, 간단하게 초록 색깔과 자주색 색종이를 사용해서 순무를 한번 접어봤습니다. 모두 완성하셨겠죠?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오늘 간단한 종이접기 순무를 한번 접어보았는데요. 모두 모두 완성하시고 댓글로도 완성했다고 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